내가 제일 싫은 게 모기예요.
노동자분들은 나름 좋다고 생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거를 다른데 이제 북한에도 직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좋다고? 뭐를 좋다고요? 응. 그렇죠.
근데 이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게 북측에 있는 그러니까 공장이나 이런 데서 가서 일하는 것보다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전혀 아닐 것 같은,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빡세지 않아요, 그러면?
훨씬 좋지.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왜 내가 여기 와서 이 짓을 해야 돼?
우리 이렇게 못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사회주의 경제에 있어서 생산성을 촉발시키는 원리가 있어요.
네. 네. 네.
우리는 자본주의 경제에 있어서 생산성을 촉발시키는 원리는 딱 하나죠.
네. 내가 돈 버는 거죠.
돈 더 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인센티브를 주면 되죠.
네네.
북측 사람들한테 야, 돈 더 줄 테니까 일 더 하라 이러면은 조금 처음에는 뭐 이따위 역시 자본가네 이랬단 말이야.
저도 안 해요? 네. 네. 아.
먼저
네.
사회적, 이게 정치 도덕적 자극을 먼저 주고 왜 해야 되는지, 왜 일을 해야 되는지, 왜 더 해야 되는지를 하고 나서 물질적 인센티브는 부차적으로 따라가는 게 사회주의 경제의 생산적 촉발의 원리예요.
네.
근데 <laughs> 나중에 되니까 어차피 그들은 우리를 배우잖아, 와서.
네. 네네.
야, 막 일을 한다 굉장히 가혹하게 시켜. 처음에 일을 시켜보면요, 남측의 사람들 굉장히 오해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야들 일 너무 못한다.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
막 애들 돌아가실 것 같은데 완전히.
우리는 그렇죠.
네.
우리는 이 정도는 다 하는데 얘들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네.
진짜 힘들어해요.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대.
음. 아.
맞는 이야기거든. 우리를 속이는 게 아니었어.
그러겠네. 네.
이 아들이 우리를 뭐 시험하려고 이카나?
네.
진짜 나쁜 애들, 새끼들 일 안 하네. 이랬는데 사회주의 노동 자체가 그렇게 약했어요.
네.
근데 그들을 시간을 가지고 남측에서 작업하는 영상들을 찍어 와가지고 이렇게 한다.
아. 네. 음.
가르치고 가르치고 하면 처음에 보면 눈이 동그래져요. 와, 저거 필름 지금 빨리 돌리는 거 아닙니까?
빨리 빨리 돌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지금 빨리 필름 돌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들이 1년 정도 지나면 다 해.
네.
자기들도 놀라워.
네.
우리가 이렇게 할 줄 몰랐다.
아.
계속 하다 보면 올라와.
네.
그 속에서 굉장히 가혹하죠.
네.
그리고 은연중에 그들은 인센티브 받았잖아.
네. 뭐가 좀 초코파이.
초코파이도 더 주고 커피 믹스도 더 주고 뭐 하여튼 이런 것들.
<laughs> 네네.
그게 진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여전히 그들은 개성공단 그러면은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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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름.
노동보호물자라 그러는데요.
네.
노동보호물자, 노보물자, 그런 뭐 격피 뭐 이런 것들을 기업들이 잘 주잖아. 그런 것들은 많이 받아가잖아요. 이런 것들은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 건 재미가 있죠.
아, 그 재미가 있지.
그 장마당에 내다 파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네.
다 내가 이렇게 물물 교환하고 팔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다른 단위 어느 직장이나 어느 뭐 협동농장보다도 그런 남측의 물자들을 많이 공급받았잖아.
네. 네.
그건 하나의 재미가 있죠.
아, 네네.
무엇보다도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 보편적으로는 개성공단 사업은 민족경제 사업이다, 통일 사업이다, 평화 사업이다, 이걸 계속 계속 듣잖아.
네. 이런 의식이 있는 거. 네.
아, 우리가 남과 북의 통일을 만들어가는 일터에서 일하는구나 라는 자긍심이 있죠. 우리 사장님들이 나는 민족의 통일을 위해서 여기서 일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별로 잘 안 가지잖아.
네. <laughs> 네.
돈 벌러 왔어. 근데 그들은 여기서 막 일할 때 이 직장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이 일은 남과 북의 민족의 균형의 발전 내지는 통일, 민족사업, 통일사업으로 이해하고 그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하죠.
네. 네.
이게 있으니까 남측에서 막 자본가들이 막 그럴 때마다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막 헌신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 헌신성을 남측의 기업들이 봤을 때 고맙잖아.
그러니까. 미안하겠다. 그러니까 고맙겠다.
진짜 고맙잖아.
그러니까.
그 고마운 애들을 현장에서 체험하는데 남측에서는 언론이 퍼죽이라 그러고 찌질하다 그러고 루즈라 그러니까 속으로 민망하고 미안하고 참 내 직장에 가들 새벽 끝이 나와서 밤늦게까지 그 몇 푼 벌려고가 아니고 그 돈 때문이 아니고 사실은 그런 가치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헌신적으로 일하는데 남측에서 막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돌아버리겠죠. 네.
중간에서 나가서 무슨 이야기 하겠어요.
아, 입장 곤란하시겠다. 네.
친구들하고 대화하다가 야, 그게 다가 아니야 임마. 걔들도 임마 다 생각이 있고 이 자식 이러면 이 새끼 빨개 다 됐네.
네.
<laughs>
제가 대구에 계시는 어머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어머님, 아니 그거 한 게 어머님 이번 선거 때는 이쪽으로 좀 찍어주시지요.
그런 통하면 안 돼요. 싸운다니까.
그랬더니 어머니 딱 한마디 하시던데요.
야야, 정신 차려라.
그게 아니고 <laughs> 니 호주가 니 빨개 됐나 뭐 이러시던데. <laughs> 아, 이거 참 어렵습니다. <laughs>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직접 체험적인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남측의 사업 북측의 개성공단 들어오셨던 그 기업가분들이 처음에 그랬겠습니까?
네. 네.
어머니하고 똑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진짜 100%.
네. 네.
진짜 그런 분들이었어요.
네.
근데 자본가들이잖아.
그렇죠.
노족하면 막 알리지만 그분들이 개성에 와서 1년, 2년 지나다 보니 체험적인 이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다 100% 다시 들어가려고 하죠.
네네.
그제서야 그들은 돈 벌러 들어갔는데 돌이켜보니까 돈이 다가 아니었고 나름 그래도 평화니 통일이니 그 사업에 일정 정도 내가 기여하고 있다는 생각들을 하게 된 때가 있었다. 어마어마한 변화잖아요.
그렇죠. 그런 생각하겠죠.
누구 아무도 안 가르쳐줬는데 직접 만나보고 대화해보고 생활해보라는 거예요.
그죠. 네네. 네.
누가 가르쳐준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
저는 그 이사장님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딱 보면서 사진 한 장이 너무 막 보고 좀 울컥하는 거야.
응.
그 무슨 사진인가 하면 달리기 하는 사진.
얘기를 낳고
이게 표정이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잖아.
거기.
있잖아요. 거기에 분단이 어디 있으며 이념이 어디 있으며 아무것도 없어.
없어요.
요 달리기를 해서 내가 요런보다 이겨야 되겠다고 막 뛰는 그 표정이 너무 살아있고 똑같은 거야, 우리하고.
똑같죠? 살아있잖아. 근데 북측 애들 운동하는 거 보면요, 진짜 신나게 합니다.
그게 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게. 네.
있잖아요.
네.
우린 뛰면 와 하죠. 걔들 와 <laughs> 그런 거 진짜 확실히 즐겨요.
네. 네. 네.
뭐 이렇게 박수 치고 응원하고 막 이게 막 옆에 가면 시끄러울 정도로 막.
네. <laughs> 제 친척분 한 분께서 북한을 다녀오셨어요. 여기서 다녀오셨는데, 이렇게 공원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몇 개 찍으셨어요.
네, 네,
근데 뒤로 뭐가 보이냐면 사람들이 한 6, 7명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laughs> 노는 장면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이게.
예. 그런 장면이 북측에서는 사실은 공원에서 이렇게 춤추고 노는 건 일상적인 모습이에요.
네.
처음에 그걸 보면 충격이야.
그러니까 낮술했나?
이 사람들이 지금 이게 뭐지?
<laughs>
못 먹고 못 사는 사람들이 이 시간에 일을 해야 되지.
네.
일은 왜 하죠? <laughs> 돈 벌라고.
아, 먹고 살라, 돈 벌라고.
<laughs> 그들은 공동체성이 있죠.
네.
근데 그게 토요일, 일요일 날 가보면, 토요일, 일요일 가보면은 많은 곳에서 음악 틀어놓고 집단 막 춤추고 놀죠?
네. 네. 그렇게 노시더라고. 네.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지만 나중에 되면은 그러려니 해요.
네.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네.
이런 북측 일상과 관련된 사진들이에요.
네. 네네.
자, 이 사진은 잔디밭, 이런 잔디밭에 수백 명이 3, 3, 5 모여가지고 지금 음식 나누고 놀고 있죠.
이야. 네. 그러네요.
이런 잔디밭이잖아?
네.
이게 어딜까요?
어딘가요? 개성이요?
북측에 그냥 일요일이야.
네. 북측 일요일에
북측 일요일이야. 거기도 이런, <laughs> 뭐죠? 코인 넣고 자전거.
타는 자전거도 있어요? 오, 공유 자전거인데?
애들이.
저기?
그렇죠. 공유 자전거.
네네.
사유지는 다 공유잖아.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이런 사진들을 안 보면 안 믿죠.
네.
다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응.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사진 보여주면 이게 다 연극하는 거야.
응.
북한 전체가 세트장이래.
<laughs> 그러니까.
왜 그래야 되죠? <laughs> 먹고 살기 바쁜데.
아, 그런가? 아, 네.
참, 그래서 가보시라는 이야기들을 어른들한테는 그 말밖에 할 게 없어요.
여전히 이제 가면 채찍 맞을 것 같아서. 네.
채찍을 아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어릴 때 너무. 아.